선상 낚시로도 낙지 낚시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. 저도 오늘 낙지 낚시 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쪽 길은 올 때마다 섬뜩섬뜩해요.
이거 우리 고향인데, 이쪽에.
그러니까 와, 오늘 안개가, 와, 이게 완전 전설의 고향인데. 아이고. 아니, 그 <laughs> 장화를 거기다가 <laughs> 들고 다니십니까?
예, 없어요.
아, 참, 이 몰라요. 신형 가방 나왔는데.
아, 하나 사야 되겠네.
아, 이거 가방 얼마나 좋은데. 여러분 좋죠?
안 그래도 그거, 그런 거 있으면 하나 좋겠다 싶었는데.
예, 해루질 가방도 짱입니다. 짱.
아, 스톡 아직 안 올라온 거죠?
예, 이제 올라갑니다. 항상 이맘때 되면 저는 낙지 낚시보다 해루질을 항상 다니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낚시도 이 잡으려면 대충 보면 안 돼요. 잘 봐야 돼요. 이게 요 초록색이랑 갈색이랑 요런데 얘들이 위장하고 있어요. 해루질 안 해보신 분들은 뭐 그냥 낙지 있으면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저도 그렇게 세-, 만만하게 생각했거든요. 제가 처음 배울 때 하면서 느꼈던 게, 아, 눈을 크게 떠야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만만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이런 뻘 같은 데도 딱 머리만 나와 있거든요. 이런 데 잘 캐치해야 돼요. 어, 꽃게 발견. 돌게다, 돌게. 아하, 잡았다. 자, 첫 수는 요 돌게로. 첫 수는 항상 방생. 아, 제가 지금 목이 안 좋아가지고 목감기가 살짝 있는데. 어? 잡았어? 오, 첫수, 첫수. 한번 보여주세요. 낙지, 낙지? 오, 사이즈 좋아. 와, 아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사이즈 보세요, 사이즈. 와, 괜찮죠? 오, 잘 잡으시는데요? 오, 두 마리째. 야, 선수는 다릅니다, 확실히. 오, 사이즈 좋아. 탕탕이용이네. 여기 있습니다. 한 마리 잡았어요. 야, 사이즈 좋다. 어, 아이씨, 아이씨, 신고식이 제대로 했네. 야, 이 사이즈 한번 보세요, 사이즈. 야, <laughs> 자, 한 마리 get. 후후, 두 마리째. 아, 사이즈 좋다. 아, 어, 좀 쌀쌀하다. 야, 이건 얼핏 보면 다 낙지다리 같네. 그죠? <laughs> 어, 찾았다. 어두워도 나는 너를 발견할 수 있지. 야, 딱 탕탕이용이네요, 탕탕이용. 자, 또 발견.
자, 이것도 탕탕이용. 아, 딱 참기름에다가 이건 완전, 어, 어, 빠지면 안 돼. 어우, 깜짝 놀랐네. 이게 방금 놓쳤잖아요, 여러분. 제가 지금 카메라 같이 찍느라 뻘이 졌을 때 이렇게 놓쳐버리면 거의 못 잡는다 보시면 돼요. 자, 얘도, 자, 이 친구도 탕탕이용입니다. 어? 랜턴이 또 왜 또 나갔어? 아니, 이틀 동안 지금 만땅 충전했는데 이게 나갈, 나가면 안 되지. 야, 지금 말하고 있는데 또, 오, 사이즈 좋습니다. 역시 잘 잡으십니다. 나이스.
와요.
<laughs>
벌써 있다니까.
어, 또 대. 여기 있다. 와, 돌 틈에 있어. 와, 돌 틈에 숨어 있었어. 그러니까. 아, 개들이 한두 마리씩 보인다.
배를 보니까
아, 돌게 게장 한번 담그러 와야 되겠네. 야, 물이 금방 이렇게 또 많이 빠져버렸네. 오케이. <laughs> 야, 너는 물 빠질 때 미처 빠져나가지 못했구나. 어? 뭐 먹고 있네. 뭐, 얘 뭐 먹고 있는 거야?
게, 새우 이런 거
아, 이, 이거 먹고 있다. 새우, 새우. 가자. 이제 내가 먹을게. 오, 사이즈 겁나 커. <laughs> 와, 와, 여러분 사이즈 겁나 커. 야, 좋다, 좋아. 이거 먹고 있었어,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 가재. 야, 이거 초장에 데쳐가지고 찍어 먹어도 맛있겠네.
먹어봤어요.
와, 와, 게가 이렇게 커? 와우, 우와, 게 보세요, 게. 야, 오늘 잡은 게 중에 제일 큰 게입니다. 돌게. 와, 대박. <laughs> 게는 나중에 좀 지나서 게장 담아 먹을게요. 골뱅이다, 골뱅이. 와,
그건
골뱅이도 이거 데쳐서 먹잖아요.
그거는 오래 삶아야
아, 그래요? 패스. 어? 쭈꾸미? <laughs> 야, 이제 쭈꾸미 나오지. 자, 오늘 조황입니다. 머리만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한 일곱, 여덟 마리. 저 한번 볼게요. 저는 여기다가 바로 담았기 때문에. 자, 한 마리.
자, 요렇게 잡았고요. 아직 초반이다 보니 아직 뭐 개체수라든지 뭐 사이즈도 그렇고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또 엄청 큰 그런 사이즈는 나오지 않았고, 한 좀 뭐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어, 더 재미난 해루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삼월부터 오월까지는 낙지가 많이 나오는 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해루질 한번 꼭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갈게요. 히레 나이스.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무겁지? 야, 난 한번 봐주세요. 뭐 들었어요? 어? 있네. 아씨. 아이씨. <laughs> 그래. 아, 난 탈출한 줄 알았네. 뭐야. 아씨. 두 마리 더 있어. <laughs> 두 마리 더 있어. 아, 그래. 어쩐지 이상하더라.
그래, 이상하더라. 두 마리밖에 없으니까.
아니, 그래. 영상에 잡은 거에 내, 자, 영상에서 더 잡았는데 그래. 이상하게 그래. 두 마리가 그래.